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엄지왕입니다. 오늘 이제 8월 2일 매매 종목에 대해서 올리려고 하는데요. 좀 걱정인 게 차라리 저번 영상처럼 짧고 그냥 짧게 찍어서 올리려고 하자니 매수 매도를 왜 했는지 한번 기록해보자는 취지가 조금 퇴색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걱정인데, 우선은 그냥 짧게 뭘 매수했고 뭘 매도했고 그 정도만 보는 걸로도 서로 이제 공유하자는 그 마음이 더 컸기 때문에 제가 기록하는 용도보다는 다른 분들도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또 마음이 컸기 때문에 한번 좀 짧게 매수 매도한 종목만 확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선은 8월 2일 한국 종목 매수 매도 내역이고요. <clears throat> 네, 밑에 요것도 같이 띄웠습니다. 이제 매수한 종목들이 있고 이제 매도한 종목들도 있고 이제 일부 다시 재매수한 종목이 있고 좀 절반 정도 매도한 종목도 있고 그런 상황이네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이 친구는 아무 중요한 얘기는 아니니까 수익률은 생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. 총 매도 금액이 93만원인데 수익이 20만원이니까 거진 많이 높게 나왔죠. 예. 40% 되나요? 대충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봤을 때, 네, 한국테크부터인데 좋아 보이죠? 근데 아마 좀 됐을 겁니다. 얘도 횡보했고, 얘는 초반에 매수해둔 게 있어가지고 이런 모습이고, 얘는 좀 많이 올랐네요. <clears throat> 네, 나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. 이 친구들이 이제 매도했던 종목들인데, 이것만 이렇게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매도를 잘했다, 이번에는 좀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제가 좀 게으른 성격이다 보니까 잘 안 되는 부분이 많네요. 우선은 이렇게 그냥 한번 매매 종목 공유하는 거에 의의를 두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